Keep the following in mind. Shoot, loot, then time to scoot.
Nice. 소리 내버려서 털어야겠다.
반대편 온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어, 왔어, 왔어. 소리 들렸어.
또 쏘네?
하나 더? 어?
쾌하고 있나?
어, 뭐야, 서로서로 쓴다? 약간 서로서로 쓰는 느낌인데?
서로 주고받는 건가?
응, 서로 주고받았어. 내병인지 변기인지 아무튼 여기서 계속 들렸어.
아, 길목대기 하게?
여기서 길목대기를 아까 어떡할래? 오케이. 때마침 악어 옆에 지나가고 있고.
무명공? 아, 뭐야? 아, 이쪽으로 돌렸나 본데?
야!
어, nice. 아, 역시 정점. 정점은 달라.
뭐야 이거?
뭐야, 뭐야, 뭐야. 너한테 꽂는다. 조심해라.
지나갔어, 지나갔어. 이거 farming 못하겠다 지금.
Where are they hiding? Enemy located.
그 길목, 우리 왔던 길목?
오케이.
Detecting. Found them.
왜 하나밖에 안 찍히지? 돌렸나 본데, 이거?
들렸다고?
돌렸을 수도 있어. 하나밖에 안 찍힌다.
오케이. 난 머리만 터졌다.
어허.
다리? 얍.
이번에 꿈틀거리는 거 아무것도 안 보이고.
내부에서 나오나?
내부 spawn 같은데, 이러면?
어? 위에 캠 spawn.
여기, 여기.
Hostile target located.
걸렸냐 너? 바로? 모습 깰짝 봤어 내가. 나도. 쟤도 나 봤을 거고.
Where are they hiding? Enemy located.
둘, 둘. 한 명 돌리고 있다. 한 명?
얘 무명? 확인.
좋고.
무명 컷.
Watching.
아, 뭐, 아, 저격수구나, 뒤에 있는 거.
아, 저기였어.
어차피 이 새끼들 살리려면 push해야 되거든?
어, 뭐야, 뭐 나갔다 얘.
나갔어? 그럼 가자, 우리도.
왜 갑자기 나와버렸지?
그냥 저격수 계속 똥쟁이 하고 있으니까 상 나갔나 보지.
<laughs> 뭐하냐 이 새끼들, 약간 그런 느낌인가?
Detecting.
그렇지. 갔네. 아, 찍히네. 그러면 이 새끼들이 저쪽이니까 돌아서 씨발 길목 차단할까?
봐보자. 일단은 여기 안전하게 무빙부터 해보자.
잠깐만, 앞에 발소리? 온 거 같다. 좋았고.
루나거든 일단.
그럼 그 새끼들 말고 스캔 하지?
스캔 나와.
Wait for my intel.
뭐야, 쟤 확킬.
어? 그냥 확실히 떠버렸네. 저격수라 좀 뒤에서 민기적거리고 있나 보다.
아,
안 오네. 그냥 나가버렸다.
여기 챙길만 하겠는데 있나요?
어?
총만 줬네.
갑바 한번 빨아해봐야겠다.
여기 수리키트도 괜찮네.
그러네.
연습은 네가 챙겨라 그냥. 내가 갑바 챙길게.
그래도 나름 노란탕 껴져 있네.
어허. 무기 좀 비싸더라고.
이러니 아마?
아니 아니야, 그렇기에는 좀 시간이 안 맞아.
그지?
어어.
그냥 거기 있다가 spawn kill 안에 소리 듣고. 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Where are you going?
나 순간 사람 보여가지고 거기 쳐다본 거였거든 나?
어.
야, 씨발. 나 존나 쳐맞았는데 왜 내가 살아있지? 이 생각이 드네. <laughs> 훈이 <laughs> 날 두 번 살려줬어.
아니 지나가는데 그냥 우연찮게 고개를 싹 돌렸거든. 근데 거기에 사람 실내 누워있는 게 보이더라고.
이게 립탄인 것 같아. 다리 부러졌어. 근데 왜 안 나가고 있냐?
친구 없나? 안 나오고 있으면 살짝 쫄네.
No secrets under my arrow. Enemy right there.
뭐야 이 새끼.
어? 아, 이거야? 왜 안 나가고 있냐?
안 나오고 있으면 살짝 쫄네.
No secrets under my arrow. Enemy right there.
뭐야 이 새끼.
어? 아, 이거야?
야 씨발 바로 밑에 누워있었어.
아! 와, 씨발, 뭐야.
아니 너가 찍길래 했는데 바로 밑에 뭐가 뜨냐.
어.
그래갖고 어 뭐야 하면서 바로 싸버렸네.
아니, 나 찍혔다고 소리가 나오는데, 어? 어디 찍힌 거지? <laughs> 이러고 있었다.
<laughs> 아 씨발.
<laughs> 니 밑에 있었네, 씨발. 아, 존나 웃기네.
어. <laughs> 씨발.
아, 립탄이야, 이 새끼들.
어이, 어.
이렇게 존나 무섭다, 진짜.
야, 씨.
아,
우지에다가 리탄 마저 꽉꽉 채워가지고 기다리고 있네 미친놈들이. <laughs> 아이씨.
나 어디 찍힌 거야, 이러고 있었네.
어.
I can't bear Havoc's dirty claws anymore.
어, 이미 나왔다. 아, 보시 있네.
이미 나왔다고? 또 났다.
응, 나왔어. 나이스 싶고.
아 들어갔고. 먼저 나간 애는 어떻게 했지? 먼저 나간 애는 캠프로 돌아오려나?
소리 들어봐. 안에 한 명 있는 것 같아.
어 뛰어온 소리? 한 명 돌려오는 것 같아.
왜? 무명공? 좋았고.
새끼 샷건 알틴 뭐냐 뜨 기업 두고 쓰고 있네.
나갔는데 처음에 죽으네.
뻔- 뻔하지. 아, 그래? 답이 없거든. 이 새끼도 죽어버렸으니까. 어, 얘도 나갔다.
주차장인가? 동관 아닌가?
뭔가 톡 소리 나는데? 어, 주차장이다.
주차장 쪽이다.
어, 주차장. 야, 그럼 이거 예변도 있고 주차장도 있고.
이 나왔다. 캔 컨테. 나 본 거 같아.
혼자야?
Flashing drone out.
아니야, 하나 더 있어.
Tracking. Found them.
한 놈. 사렙. 나 묻었다. 도와줘. 일단 떼내고. 뭐야? 왜 근데 기절 사망이야? 한 명밖에 안 찍혔었는데.
Loading new mag. Hey, time to wake up.
찍어보네. 찍혔네.
Thanks. Closing signal.
어, 뒤에!
뒤야?
뭐야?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Flash out.
눕혔어, 한 놈?
Armor combatant identified.
아, 나 그냥 노예였는데 못 봤나 보다.
아,
다른 팀? 살리고 있고. 다른 팀 방해 중. 아주 좋고.
이건 주차장 마땅 떠야겠다, 이거. 개새끼들.
일단 부활했어.
오케이. 위인데, 이거?
찍어보네. 또 찍네.
Enjoy the light show.
이쪽으로 돌린다.
그냥 거기 누운 컨테로 이동한다.
까비다잉.